안녕하세요. 장겜입니다. 100억부터 5조 강화장사 알려드릴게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문상 드립니다. 100억 강장 매물입니다. 두 가지 매물 중 선택하세요. 탑클 필수입니다. 영상 멈추고 시청하세요. 박주영 라이브 시즌으로 100억부터 500억까지 모으세요. 500억 이상 강장 매물입니다. 능력치를 106에서 106으로 설정 후 검색. 1에서 4카 130에서 150억 차이 나는 매물 선택 후 강장하기. 1에서 2 104 곱하기 4장, 1억 8천 곱하기 2. 2에서 306 곱하기 4장, 3억 5천 곱하기 4. 3에서 406 곱하기 4장, 3억 5천 곱하기 4. 106 오버롤 4카 강장으로 1000억까지 만드세요. 1000억 이상 강장 매물입니다. 108 또는 109 4카 강화장사 하시면 됩니다. 108 매물은 1카에서 4카 300억 이상 차이 나면 됩니다. 1에서 2. 104 곱하기 5장, 1억 8천 곱하기 5, 2에서 3. 107 곱하기 4장, 4억 곱하기 4, 3에서 4. 108 곱하기 5장, 6억 5천 곱하기 5. 109 매물은 1카에서 4카 450억 이상 차이 나면 됩니다. 109 재료 투입법은 108 재료보다 오버롤 플러스 1로 투입하시면 됩니다. 108에서 109 4카 강장으로 2천억 이상 만드세요. 2천억 이상 강장 매물입니다. 114카 강화장사 하시면 됩니다. 1카에서 4카 600억 차이 나는 매물 선택하세요. 1에서 2. 106 곱하기 5장, 3억 5천 곱하기 5, 2에서 3. 108 곱하기 5장, 6억 5천 곱하기 5, 3에서 4. 110 곱하기 5장, 18억 곱하기 5. 114카 강장으로 1조 이상 만드세요. 111 강화장사는 1에서 4 더하기 1000억 이상이면 진행. 111 재료 투입 방법 알고 싶으시면 멈춰서 확인해주세요. 1조 이상 강장 매물입니다. 이 방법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하는 구간입니다. 첫 번째 110에서 111 강화장사하기. 두 번째 112 4카 강장하기. 세 번째 5카 강장하기. 개인적으로 1번으로 3조까지 모으는 걸 추천합니다. 하지만 2, 3번 강장하는 방법은 알려드리겠습니다. 112에서 112 검색하시면 됩니다.
1에서 4카 2천억 이상 차이 나시면 진행해도 좋습니다. 1에서 2. 108 곱하기 5장, 6억 5천 곱하기 5. 2에서 3. 110 곱하기 5장, 18억 곱하기 5. 3에서 4. 110 곱하기 5장, 18억 곱하기 5. 1카 110 이하 매물 중에서 1,500억 이상 매물 중 가격 2배 이상인 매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칸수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영상을 잠시 멈춰주세요. 1에서 3번 강장으로 3조 이상 만드세요. 3조 이상 강장 매물입니다. 1카에서 4카 5천억 이상이면 진행. 1에서 2. 109 곱하기 5장, 8억 5천 곱하기 5. 2에서 3. 110 곱하기 5장, 18억 곱하기 5. 3에서 4. 110 곱하기 5장, 18억 곱하기 5. 3조 이상은 110에서 113 진행하시면 됩니다. 100억부터 5조 찍기. 강화장사 가이드였습니다.